이처럼 파크 골프가 큰 인기를 끌다 보니 자치단체들도 경쟁적으로 골프장 조성에 나서고 있습니다. 하지만 의견 수렴 없이 후보지로 꼽았다가 반발을 사는 등 시설 확충에 급급해선 안 된다는 목소리가 나옵니다. 계속해서 이준석 기자입니다.
풋살장과 잔디마당 등이 들어선 수정산 체육공원입니다. 동구는 이 일대 경작지를 정비해 18홀 규모의 파크 골프장을 짓기로 했습니다. 사업비는 100억 원 정도로 곧 실시설계 용역을 시작합니다. 북항 친수공원 인근 공터, 중구가 파크 골프장 예정지로 물색한 땅입니다. 트램 정거장을 짓기 전까지 이곳 2,000제곱미터가량을 3홀 규모의 골프장으로 활용한다는 계획입니다. 파크 골프장을 늘리겠다는 부산시 방침에 따라 이처럼 자치단체들도 앞다퉈 대상지를 찾고 있습니다.
파크 골프장을 조성하기 위해서 지금 부산 시내 전체 땅을 이삭듯이 잡고 있는 중이거든요.
동삼 혁신지구 내 한국해양과학기술원 잔디운동장, 영도구가 파크 골프장 후보지로 거론한 곳입니다. 외부인 출입을 제한하는 데다 연구 환경을 해친다며 직원들이 강하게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보안 문제와 그다음에 연구 환경 문제 뭐 이런 것들이 엄청나게 저해를 받는데 거기에 파크 골프장을 한다? 그럼 저희는 뭐 상식적으로 이해가 안 간다고 생각을 했고.
시민 누구나 사용할 수 있는 도심 속 넓은 공유지를 파크 골프 시설로 전용할 경우 곳곳에서 찬반 갈등이 불거질 거란 우려도 나옵니다.
파크 골프도 치면서 주변의 시민들이 같이 그 공원을 즐길 수 있도록 처음 설계 단계부터 고려하는 것이 필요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낙동강변 파크 골프장에 올해 9억 원 정도의 예산이 드는 등 유지 관리 문제도 있는 만큼 주민 의견과 함께 주변 환경도 충분히 검토해야 한다는 지적입니다. KBS 뉴스 이준석입니다.